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단법인 한국제이씨 특우회 회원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씨아이 코리아 시니어 한국제이씨 특우회의 전국적 관심사였던 이천이십일 년 중앙회장단 선거직 경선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상상을 넘는 참여에 정말 감동하고 놀랐습니다. 역시 특우회는 살아있었으며 성패를 넘어서 미래의 발전과 미래 꿈에 얼마나 갈망하고 희구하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출하신 형석윤 당선자는 이제 한국제이씨 특우회를 하나의 로컬로 인식하고 관리하고 운영하겠습니다. 서울지구 캠페인단과 경북지구 캠페인단, 그리고 존경하는 이영권 부회장님께도 진심 어린 위로와 존경을 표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한국제이씨 특우회 회원가족 여러분, 모쪼록 보내주신 열광적 관심에 경외심을 가지고 특우회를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땀과 열정으로 한국제이씨 특우회를 세워놓으신 역대 중앙회장님들의 역사적 업적을 더욱 빛나게 하겠습니다. 올 한 해 계속 고생하고 계시는 박현서 중앙회장님과 회장단 및 감사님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중앙임원님, 각 지구회장님, 전국 수석대표 회장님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영수 선거관리위원장님과 선거관리위원님, 정말 노심초사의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어려운 시국에 깝깝한 코로나 정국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형석윤 당선자는 여태까지도 그래왔지만 특우회 회원 한 분 한 분께 공정하고 균형 잡힌 언어와 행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마음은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도 결코 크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저 조금 큰 도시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제이씨특우회도 저의 상념 속에는 로컬런만 인식될 뿐입니다. 대한민국 사회단체 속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품격 있는 단체로 명품 특우회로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저를 지지한 분들과 지지하지 않는 모든 분들이 특우회 활성화의 공로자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특우회는 전대미문의 활성화가 이루어졌으며 재미있는 제시가 달성된 것 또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한국제이씨특우회 회원가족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제이씨특우회 이천이십일 년 중앙회장 당선자 형석윤, 부회장 정연국, 부회장 하형보. 이천이십일 년 한국제이씨특우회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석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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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제이씨특우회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